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개정된 이천이십사 년 관재인 직무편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마흔두 번째 시간입니다. 부인권 대상, 상속재산의 분할협의, 상속포기의 경우 어떨까요? 이거는 워낙 뭐 유명해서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상속재산의 분할협의는 그 성질상 재산권을 목적으로 하는 법률행위이므로 부인권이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재산분할 결과가 채무자의 구체적 상속권에 상당하는 정도에 미달하는 과소한 것이라고 인정되지 않는 한 유해성이 인정되는 부인 대상이라 할 수 없고, 구체적인 상속분에 상당하는 정도에 미달하는 과소한 경우에도 부인이 되는 범위 있는 그 미달하는 부분에 한정해야 된다. 그렇죠. 근데 대부분 이제 어 본인이 안 받죠. 안 받고 <clears throat> 제로로 해놓고 이제 어 뒤로 받는 경우도 있죠. 뭐 현금으로, 아니면 이미 받아서 현금으로 다 썼다. 그런 때는 넘어가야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냥 제 그 친족 명의로 상속 협의 분할을 하고 포기하고 자기는 이제 안 받은 경우에는 이제 받을 수가 있죠. 그 수익자한테. 그래서 상속 협, 분할 협의는 사실상 이전시키는 거죠. 자기 지분을 그 수익자한테 이전하는, 이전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부인 대상이 되는 거죠. 그러나 상속의 포기는 달리 보아야 된다. 대법원 이천십일 년 유월 구일 선고 이천십일 다 이구삼공칠, 이것도 유명한 판결입니다. 상속의 포기는 인적 결단이다. 포기자의 재산에 영향을 미칠 뿐 아니라 나아가 상속인의 지위 자체를 소멸하게 하는 행위로서 피상속인 또는 후순위 상속인을 포함하여 다른 상속인 등과의 인격적 관계를 전체적으로 판단하여 행해지는 인적 결단으로서의 성질을 가지고 민법 사백육십일 항에 정하는 재산권에 관한 법률행위에 해당하지 않아, 아니하여 사행의 취소의 대상이 되지 아니한다 라고 판시하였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이거 좀 더 자세한 판결을 보면 그런 문구도 나오죠. 상속 포기가 비록 채권자에 대해서 좀 다소 기대에 어긋나는 것일지라도 뭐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상속 포기는 부인권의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 신분행위라고 보는 겁니다. 인적결단, 신분행위입니다. 재산행위가 아닙니다. 상속 포기, 유증의 포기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나오는 그 이혼 시 재산분할 청구권, 이것도 이제 사상의 일신전소권이죠. 그래서 상속 분할 협의와 상속 포기의 경우에는 <clears throat> 케이스가 많습니다. 특히 상속 포기하고 이게 이제 결국 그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돌아가셨어요. 재산이 있습니다. 가족들이 모여서 장례를 치르고 세 달 이내에 상속 포기, 한정 승인 여러 가지 결정해야 되는데 그때 자녀 중에 빚이 많은 사람은 상속 포기를 해야 돼요. 상속 포기를 하고 파산서 들어오면 관재인이 건드릴 수가 없죠. 근데 대부분 안 하죠. 그냥 귀찮으니까 등기만 하죠. 협의분할, 협의분할서에 그냥 자기 지분은 제로로 한다. 사인해주고 인감 첨부하고 하다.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별일이 있겠지 하고 몇 달 후에 이제 파산 들어오면 관재인이 발견하면 그 협의분할 바로 부인할, 부인해서 뭐 얼마를 환가를 해야 되는 등 많은 등 그 금액이 뭐 작으면 상관없는데 작으면 환가도 안 합니다, 요즘은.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 아파트가 사억입니다. 사분의 일이면 얼마죠? 일억입니다. 지분이 일억이에요. 빌라도 뭐 이, 삼억 가고 거기에 이제 만약에 한 일억 정도의 근저당이 돼 있다 빼도 일억 이천에 사분의 일이면 삼천만 원입니다. 아파트는 억대가 넘고요. 빌라도 몇천만 원 됩니다. 그래 이제 미치고 환장을 노르시죠. 파산 면책 받으러 들어왔다가 상속포기 같은 거 제대로 변호사나 법무사 도움 안 받고 그냥 멋대로 하다가 결국은 어쩔 수가 없죠. 판례가 그렇고 채권자들이 규칙이 그런데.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진행하는 사건도 이제 유튜브를 보고 상속 포기를 하신 분이 있어요. 한 삼 년 전에. 그래서 그분이 이제 지금 대기 중인데 상속 포기를 했는데 오빠가 이제 받았죠, 땅을. 그랬더니 이제 결국 그 오빠한테 <clears throat> 가처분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한 이 년 전에 답변서를 써서, 답변서가 아니라 이제 제소명령을 내렸는데 결국은 소송을 안 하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다시 그 오빠한테 내용증명으로 그 당신 여동생이 사행을 했으니까 그 지분만큼 돌려달라. 근데 상속 포기를 했거든요. 근데 결국 계속 찔러보는 거죠. 그래서 빨리 이제 파산 면책이 들어가면 속 시원히 해결되는데 여러 가지 사정상 또 이제 한 뭐 일, 이 년 시간을 끌다 보니까 다시 또 채권자가 이제 포기 안, 포기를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교묘하게 그 상속 협의 분할하고 상속 포기 이게 이제 뭐 쟁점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 나중에 나오겠지만 상속재산 파산에 나오겠지만 삼백팔십오 조, 삼백팔십육 조가 있죠. 파산 선고 전에 이제 상속이 개시되면 파산 선고 후에 한 상속 포기는 한정승인의 효력이 있다. 그렇죠? 아무튼 상속재산 협의분할하고 상속 포기는 구별을 하고 상속 포기는 잘 안 하더라. 그래서 협의분할로 대부분 하기 때문에 부인권 대상의 일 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